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오늘 다룰 내용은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은 바로 복용을 중단해야 될 좀 안 좋은 예후의 유산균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은 유산균을 바로 끊어야 될 정도로 조금 안 좋, 치명적인 부작용일 수 있거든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치명적인 부작용의 확률은 아주 낮고요. 그렇지만 아주 간과해서도 안 될 것 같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지만 이런 내용을 좀 알고 계시는 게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제가 좀 자료를 쭉 찾아봤는데 어, 일반적으로 유산균의 그 부작용, 독성은 정량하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일단 데이터도 많이 쌓이지 않고 꾸준하게 분석된 것도 없고요. 그리고 어떤 정량하기가 어렵고 분석하기 자체도 어렵다고 합니다. 어, 인과관계가 되게 좀 애매하기 때문에 유산균의 어떤 독성이나 부작용에 대해서 많이 다뤄지지 않았지만 음, 좀 체계적으로 여러 가지 자료를 분석한 논문이 몇 가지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더블유에이치오 같은 데서 발표한 자료들을 좀 종합을 해보고 거기에다가 제 의견을 좀 첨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찾아본 자료를 보면은 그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에서 지원을 한 Southern California Evidence Based Practice Center에서 어, 육백이십이 개의 연구를 이제 메타 분석을 해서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사카로마이시스, 스트렙토코커스 이런 것들의 그 유산균 성분을 어 이제 위험도를 분석을 해봤고, 이제 분석을 해서 나온 결론은 어 기존의 그 임상시험에서 위험이 증가한다는 증거가 보이진 않았지만 어 확실하게 안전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저자는 사과가, 그 먹는 과일 사과가 있죠? 사과가 안전하지 않냐, 안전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실제 그렇게 뭐 크게 위험하지는 않지만 또 백 퍼센트 안전하다는 증거도 없기 때문에 유산균도 비슷한 범주라고 좀 애매한 부분이 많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제가 또 찾아본 논문에서 이제 그 일반적으로 유산균의 독성을 정량하기가 되게 어렵지만 독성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일단 유산균에게 알려진 그 독성은 그 lactic acid 젖산 중에서 그 D랑 L체가 있는데 D lactic acid가 어, 독성을 띠기도 한다고 하고요. Biogenic amin이라고 해서 우리 생체 아민, 그 다음에 라벨에 표기 안 된 혼합되어 있는 그 세균, 이런 것들이 독성을 띌 수 있다고 합니다. 그 D lactic acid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서는 L lactic acid만 이용을 하는데, 그 세균들이 장내에 있는 정장제 유산균 그 세균들이 L lactic acid를 D lactic acid로 전환을 시키면서 어, 복통 같은 걸 유발을 하고요. 특히 이제 아이들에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크론병이나 이제 중증 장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D lactic acid로 인한 독성을 많이 예민하게 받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좀 자극을 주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biogenic amine, 이것도 생체 아민인데 그 아민, 생체 아민이 뭐냐면 그 유산균에 의해서 이런 생체 아민들이 대사가 되면서 만들어진다고 해요. 단백질을 대사해가지고. 생체 아민류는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타이라민, 히스타민, 뭐 도파민, 세로토닌 이런 것들이거든요. 어, 원치 않게 우리 몸에서 만들어져서 장에서, 그래서 그게 흡수가 돼서 독성을 띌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과잉해지면 일단 두통 같은 게 심해질 수가 있고, 뭐 안면 홍조나 뭐 경련, 부정맥, 알러지 증상 같은 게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게 이제 생체 아민류에 의한 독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투입균주 외에 다른 균주가 혼합돼서 들어가는 경우가 가끔 있다고 하는데, 이런 것도 이제 우리 몸에서 염증을 유발하거나 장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겠죠. 이런 세 가지 정도가 이제 우리가 먹는 그 프로바이오틱스의 독성이다, 이렇게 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유엔 세계보건기구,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치오와 식품농업기구 에프에이오에서 이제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가 유발하는 부작용의 유형을 네 가지 정도로 이제 카테고리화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전신 감염. 프로바이오틱스가 외부 물질이기 때문에 외부 세균이죠. 우리 몸에 들어와서 염증을 유발하고 균이 들어올 수 있다, 이런 전신 감염을 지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해로운 대사활동. 해로운 대사활동이라고 이제 영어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좀 어색하죠? 찾아보니까 췌장염이 있는 환자들에게 유산균을 투입했을 때 장에서 혈류량을 감소시키고 그러면서 장점막을 얇게 만들고 뭐 일반적인 대사를 방해하는 그런 작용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지적한 게 개인들의 그 민감도, 면역에 의한 민감도를 교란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유산균이 면역에 도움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어, 간혹 가다가 면역계가 예민하시고 중증 질환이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면역계를 오히려 교란시켜가지고 몸을 좀 안 좋게 만들어주고 증상을 더 악화시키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지적한 부분은 유전자의 이동, 전이를 지적을 했어요. 유전자의 전이가 뭐냐면 프로바이오틱스가 항생제에 내성이 있는 경우가 가끔 있다고 해요. 특정 균주에서. 그런 것들이 이제 투입이 되면 그 항생제 내성이 있는 프로바이오틱스 균들이 우리 몸에 있는 다른 장내 세균에게 항생제에 대한 내성에 대한 유전자를 교환을 해서 내성균을 만든다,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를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지적을 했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 뭐 좀 시사하는 바가 있죠. 전신 감염을 유발하고 면역계를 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뭐 그런 것들은 좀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중증 질환이 있는 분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무작정 먹기보다는 주의가 필요하다, 이 정도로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지금부터 본론이거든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유산균을 끊어야 되는 좀 치명적인 부작용 거의 없습니다. 근데 아주 가끔 있어요. 유산균을 먹다가 끊어야 될 신호, 첫 번째로는 이 주 이상 반복되는 알러지 반응이에요. 어, 유산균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물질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는 안 맞으면 과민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 중에서 알러지 반응, 몸이 가렵고 붓고 뭐 눈이 붓고 홍조가 생기고 뭐 두드러기가 나고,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유산균을 먹고 나서 생기는 알러지인데, 보통은 삼 일에서 뭐 일주일 정도 먹다 보면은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주 이상 반복되면 끊어야 됩니다. 이 주 이상 반복됐을 때 이걸 방치해두면 더 이제 알러지가 이제 거기에 이제 감작이 돼가지고 알러지가 더 심하게 발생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뭐 기도 같은 데도 이제 결국에는 여기가 좁아지면서 숨 쉬는 게 좀 어려워지는 케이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이건 생명과 직결이 될 수 있죠. 어른들은 뭐 대응할 수 있지만 아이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이런 알러지가 이 주 이상 장기적으로 발생될 때는 끊어야 된다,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는 사 주 이상 반복되는 장 트러블 증상입니다. 보통 이제 유산균을 먹게 되면은 장내에 있는 균교대가 생기고 가스도 좀 차고 복통이나 설사 같은 게 좀 생길 수 있어요. 보통 경미하게 생기거든요. 명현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몇 주 동안 반복되는 거는 명현 반응이 아니에요. 부작용이고, 사 주 이상 반복되는 거는 좀 안 좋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 점막에 있는 혈류에 영향을 주고 장 점막에 손상을 유발을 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만성화되면 사 주 이상 이게 반복되면 장에 어떤 치명적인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주 이상 반복되면 끊어야 된다. 뭐 짧게는 이 주 동안 반복돼도 끊어야 되고요. 끊어보고 이게 좀 조절이 되면 보통 다시 한번 시도해보고 또 반복되면 그냥 못 먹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세 번째, 지속적인 두통이 생길 때입니다. 두통이 지속적으로 생길 때는 과민 반응의 일종, 아까 말씀드렸던 그 biogenic amine, 생체 아민이 들어와서 두통이 생기기도 해요. 그런데 이게 보통 짧게 진행되다 끝나야 되는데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뭐 이 주간 반복될 때, 어, 일단 안 좋은 신호입니다. 그 이유는, 어, 패혈증을 유발할 수 있을 때, 어, 안 좋은 신호가 나타나는 게 두통도 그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물론 패혈증이 다 그렇진 않지만 아무튼 간에 그 두통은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가지 말씀드렸죠. 이제 나머지 다섯 가지는, 어, 되게 치명적인 어떤 증거들인데 이것들은 패혈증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겁니다. 패혈증은 아시겠지만 혈액 내로 세균이 들어오는 거예요. 되게 이례적이죠. 혈관까지 세균이 잘 들어오지를 못하는데 혈관 쪽에 세균이 들어와서 그게 조절이 안 되면 사망하거든요. 보통 면역계가 정상화돼 있으면 처리가 될 수 있지만 유산균을 먹고 패혈증으로 사망한 케이스가 작년에 있었죠. 중증 질환이나 면역계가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면역 억제제 같은 걸 먹는 분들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패혈증은, 어, 생기기는 희박하지만 주의는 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번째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패혈증의 증상들입니다. 이제 며칠 동안 지속적으로 발열이 생깁니다. 이게 되게 안 좋은 예후거든요. 유산균 먹고 실제 열이 뭐 삼십칠 도 이상 넘어간다. 그럼 염증 반응이 생겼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염증 반응이 생기면 되게 안 좋은 예후예요. 균이 들어와서 염증을 유발하고 열이 난다? 그건 되게 안 좋은 신호이기 때문에 끊으셔야 돼요. 열이 난다, 며칠 내로 열이 난다, 바로 끊으시는 게 맞아요. 이런 경우는요. 조심하셔야 되고, 어, 다섯 번째로는 이제 몸이 많이 붓고 몸이 아픈 경우입니다. 이것도 염증 반응, 패혈증이 생길 수 있는 어떤 신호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어, 몸에서 이제 수포 같은 게 올라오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알러지 반응이 아주 심해져서 염증 반응으로 넘어가는 그 단계에 보통 물집이 잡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도 되게 안 좋은 예후이기 때문에 몸에 두드러기가 나면서 물집이 잡힌다? 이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 바로 끊으셔야 되는 신호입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죠. 이제 심박수가 빨라지고요. 숨을 좀 가쁘게 쉬는 경우, 이것도 패혈증의 신호거든요. 되게 조심하셔야 될 신호고요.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로는 정신적인 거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인지 능력이 좀 문제가 생기고 가벼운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 자꾸 오락가락하고 말을 헛소리하고 집중을 못하는 그런 증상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패혈증의 신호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로는 저혈압이 생길 수 있다고 하고요. 되게 안 좋은 신호입니다. 어지럽고 두통 생기고 힘이 없고 일어나면 막 쓰러질 것 같고 이런 증상들이 생길 때는 즉시 유산균을 복용을 중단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이제 마지막으로 열 번째, 심한 구역구토입니다. 막 구-, 토를 계속하고 먹고 그 다음에 계속 헛구역질하고 이런 것도 되게 안 좋은 신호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사 번부터 십 번까지 내용은 다 이 패혈증의 신호거든요. 그냥 패혈증이 아니더라도 염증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유산균 먹고 염증이 생기는 건 되게 안 좋은 거거든요. 이런 증상이 생기면 바로 끊으셔야 돼요. 치명적인 부작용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프로바이오틱스 제제를 먹고 사망하신 그분 같은 경우도 이 명현 반응이라고 믿고 수포가 올라오고 막 구토를 계속하고 어지러워서 누워만 계셨는데, 이런 거를 그냥 명현 반응이다, 제조사 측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호전 반응이다, 그래서 더 먹여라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결국에 사망한 거죠. 이런 증상이 생겼을 때 영양제, 특히 이제 유산균 같은 거는 끊어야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아주 희박하지만 작년에 그런 케이스가 생겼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대처가 가능합니다. 아, 유산균이 패혈증이 생길 수 있구나, 이런 걸 아시고, 그리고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구나, 이런 걸 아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 보통 이제 유산균류를 처음 먹기 시작하면은 일 주에서 한 이 주 정도는 어떤 부작용이 생기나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부작용이 생겼다 그러면은 경미한 부작용이면 보통 한 일, 이 주 정도는 지켜보시고 참을만 하시면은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안에 호전될 수 있다는 걸 한번 지켜보시고, 심한 부작용이면 그냥 바로 끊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뭐 설사나 이런 경미한 위장 트러블이 생겼을 때는 이게 좀 견디기 어려우시거나 생활이 좀 불편하시면은 끊으셔야 되고요. 그냥 경미한 거면은 그래도 계속 반복되면은 뭐 이틀에 한 번 정도로 좀 줄여보시고 복용하는 걸, 그리고 계속 반복되면 끊으셔야 되고요. 부작용의 이제 이슈에서 피-, 피하실 거면은 좀 검증된 제품, 검증된 원료를 사용한 좀 믿을 만한 그런 제품을 선정해서 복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무조건 뭐 남이 좋다는 제품이 나에게 다 맞을 보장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맞나 안 맞나 주의 깊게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이런 증상이 생기면 바로 유산균 복용을 중단해야 되는 뭐 치명적인 어떤 부작용들을 한번 알아봤어요. 어떻게 보면 다 적용되는 건 아니겠지만 알아두시면 장기적으로 이 영양제 라이프를, 어, 즐길 때 대처가 가능하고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뭐 팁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염.